와, 이태리에서도 못 본.

캐르네 소비뇽 드 루본 블렌드, 밸런스드 by 캐르네 프랑, and almost enriched. Highlighted. 소라블리안 이거는 패트리머니. 이거는 이것저것 섞여 있어서 약간 더텍스쳐가 이렇게 팡팡 있습니다. 스테이크랑 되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패트리머니 한 병에 2 7 5 불. 여기서 한 잔에 50불인데 이만큼씩 떨어지세요. 이거를 먹는 게 저는 이익이다. 페이스팅보다 이거를 한잔 드셔보시는 게 좋다. 포도 스타일로 해서 굉장히 델리케이트하고 그러면서도 파우드 있고 링거링도 많이 합니다. 와 이태리가도 이런 색깔을 맨날 추울 때 가서 잘못 봤거든요. 지금 1 2월인데 아, 직4 color. 너무 너무. 십니다인무너무 예쁘다. 거이 와인 거는 데도 있고, 와 여기 뷰가 진짜. 음식이 있는데, 여기는 햄버거가 제일 유명하다고 합니다. 트러플 프라이 업그레이드로 한번 멋있게 가보겠습니다. Eight sauvignon blanc. Chilli cheese. Mm -hmm. And you're going to truffle Friday. that is your next pour for you. our reserve cabernet sauvignon. As well as each varietal gets a year in oak by itself and then for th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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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fairly really 보이고 굉장히 멋있대요 10시 바로 왔더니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헉! 어머 이게 꽃이었어 난 등인줄 알았는데 너무 미쳤다 아, 여기는 일단 너무 이뻐서 추천입니다 그리고 와인도 so far so good 맛있어요 괜찮아요 와, 너무 예쁘죠 와이너리 오면 이게 재밌어, 계속 주니까. 저 위에까지 다 보인다. 와, 어 햇빛 나니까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안개가 있을 때도 멋있었는데. 제 해피 집이 치니까 바로 옆에 있는 My Favorite Neighbor. <laughs> 사실 이름이 재밌어서 이 와인 마셔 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바로 옆에 부컬스 옆에 있어서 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여기도. 나파가 20년 전 네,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수분일 쇼핑이 제일 재밌어. Great wine should n t be complicated. 저기 Deer forest deer plant 있대요. 와. 진짜 열심히 키우셨다. Five <목소리도> cap frog and then we're going to go 20 12월인데 이렇게 이런 색깔을 볼 줄은 몰랐어 오, 아 귀여워 예약 없이 와서 하나로 같이 먹겠다고 했습니다 나파도 이런 게 됐었는데 400万円。<400. S 3> 400. 안 시켰나? 아이고. 21살 한산, 냐고 물었습니다 <laughs> 기분이 찢어니다 <찌집니다. 웃음> 피자 되게 맛있 good. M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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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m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줬어요 음. 브리스킷 슬라이인데이 <laughs> 조그만 거세개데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허어, 이거 스모크돼야? 음 스모크. 야, 이백가점에서 이렇게 먹으려면 얼마야? 이 분위기, 이 따뜻한. 음, 아픔. 음. 너무 큰 와인에 대한 기대는 하지 마시되. 근데 음식을 같이 파는 데가 많아. 그리고 저는 너무 좋아요. 먹다 보면 그 맛이 그 맛이고, 좀 취하다 보면 잘 모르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음식 맛있고, 그리고 러쉬 안 하고 손님이 우리 부컬스 갔을 때도 우리밖에 없어서 한 시간 반 동안 우리밖에 없었어요. 나파에225 예서고, 그렇대요? 와 잔으로 시켜서 앉아 있을 수도 있대요. 한잔 시키기 전에 미리 한잔준 거야? 응. You're gonna. It's very generous, pork. <laughs> it's crazy. I have a heavy hand. Oh my god! Oh my god! <laughs> Thank you. You're okay. our favorite. <laughs> there you go. <laughs> So. Oh, okay. 몇 불이었지? 55. 뿌렸 55. 55. 무 괜찮다. 55. 55. 55. 5라 55. 55. 55. 55. 55. 55. 55. 커플들이 많이 옵니다. <목소리> So good to see you. It's cilantro, red wine, smooth. I'm walkie. still so amazing. And what is this by you? This definitely has a kick, but it has a beautiful color. So home and be uh, tight. 냄새 아. 가을 색깔이 많이 나서 너무너무 예쁜데요이 양들아, 너네 조금 무섭게 생겼다. 와. 에어비앤비의브리베이 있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너무 랜드도 크고 비유도 있고 <laughs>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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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레스터 와. <laughs> 아침에 안개가 진짜 신기하다. 뭐 어, 베이컨. 터키. 후에버스 렌스 오, 예 네 h 브라운 h e w 사로 p 스 다운타운 w n Hustle 프리타어 <목소리도 안 좋아지> 프리타라? <목소리도 안 좋아지> 이거는 에그와이트만 들어가거야 에그와이트랑 살라미랑 맛있겠다 저희는 다음에 꼭 다시 오기로 이야기를 했고요. 라스베가스에선 6시간 이면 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강아지랑 같이 왔기 때문에 차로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 차가 있어서 좋은 점은 어, 와인을 사서 차곡차곡 모아둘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파랑 비교해서 파서로블스가 어떤 점이 좋았냐면 첫 번째로 캐주얼합니다. 가격이 일단 어, 나파보다 훨씬 쌉니다. 나파에는 테이스팅 비를 거의 100불 정도 받는 경우가 많고 요즘은 예약을 꼭 먼저 해야 돼요. 예약도 두명다 해야 되죠. 근데 이곳에는 다우랑 저스틴이라는 그런 인기 많은 곳을 제외하고는 워킹을 받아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20년 전에 나파가 그랬듯이 굉장히 캐주얼하게 우리 지금 30분 뒤에 빨리 나가야 되는데 한 명만 테이스팅 할수 있을까? 라고 해도 정말 친절하게 그냥 한명 테이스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웨이브도 해줘요. 그, 와인을 한두 병이나 세병 정도 사면은 그테이스팅티를 웨이브를 해줍니다. 그런 부분이 정말 옛날 나파를 생각나게 하면서 너무 좋았고, 이곳이 그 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힐이 있고, 그래서 옛날, 어, 제가 예전에 갔던 토스카니의그 이렇게 산등성이가 생각나는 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하기도 정말 아름다웠고, 그리고 지금이 거의 12월이 되어 가는데, 아직도 4컬러를 볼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예쁘고 와인도 괜찮고 그리고 어 괜찮은 가격에 즐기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거의 모든 와이너리가 독프렌리입니다. 어떤 곳은 인도어에도 강아지 데리고 올수 있게 하는 곳이 많고요. 밖에 페리오가 있는 곳은 어, 강아지가 거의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식, 음식도 와이너리에서 음식을 같이 파는 경우가 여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나파처럼 코스 요리로 이렇게 이렇게 거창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단품 요리로 피자 같은 것을 하나 하나씩 시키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도 와이너리가 정말 많더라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한1 0곳 정도밖에 못간것 같은데 다음에 다시 오면은 편안하게 또 다른 곳도 가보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파소 로블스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곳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와인 사온 거 보여드릴게요. 어, 특별히 와이너리가 더 싸지는 않은데, 거기서 사면은 두 병이나 세병 사면은 테이스팅 피 50불 정도나 뭐 70불 이런 거 웨이브해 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각 와이너리를 다니면서 계속 조금씩 사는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와이너리에서만 판매하는 그런 와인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스틴 갔을 때 샀던 거. 저희가 화이트 와인이 요즘에 좋아서 저스틴 샀고, 어, 이건 나이너라는 이것도 화이트 샀네요 그리고 칼리사 여기 와인 되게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테이스팅 하나로 쉐어했는데 괜찮았고 부컬스에는 화이트랑 로제랑 레드도 하나 뒤에 샀고 이거는 저스틴 호프라는 데서 트러블 메이커라고 맛도 괜찮고 <laughs> 가격도 되게 저렴했는데 남편이 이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 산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개를 사고 웨이브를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기타 제품은 저희가 올리브팜에 갔잖아요. 올리브팜에 가면은 걔네 거기서만 파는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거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만드는 비누 이런 것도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샘플도 좀 챙겨주시고 그리고 마이 페이브릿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캔들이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와인 바를로 만든 이 캔들 이게 있어서 여기 예뻐서 샀고 이제 와인도 여러 개 사면은 이제 또 웨이브 받느라고 샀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재밌게 사올 수 있는 곳입니다.